언니가 만약에 둘째로 태어났으면 어쩔 수 없이 해야 됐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 분위기를 책임져라?
맞아.
그거는 진짜 힘든 것 같거든?
그치.
분위기 메이커.
그렇지 않아?
광대.
분위기 메이커, 맞아.
분위기를, 광대?
진짜로.
그러니까 분위기를 어떻게 책임져?
광대.
너무 부담돼.
근데 나도 약간 그렇게 하려고 하긴
아, 네, 네.
그러니까
하거든.
맞아.
부담돼.
부담돼.
웃긴 얘기 하려고 그러고 괜히.
부담돼, 부담돼.
맞아. 그렇게 된다니까. 만약에 진짜 집안 분위기가 되게 무거워? 그러면 내가 약간 바보 같은 행동을 해서라도 이 집안 분위기를 풀어야 된다는 그런
쏠쏠.
어떡해.
광대 그 자체.
강박이 있어. 근데 진짜 그런 거 없었어.
뭐야?
언니는 그 4남매 중에 둘째여서.
아니, 나도 그렇게 했어. 그래서 맨날 내가 싫어하는 얘기를
어떡해.
응, 응.
엄청 많이 하면 아빠가 맨날 비난했어. 쟤는 맨날 이상한 소리 한다고.
어떡해, 눈물 짓는 광대. 어떡해.
진짜 삐에로네.
출근해.
피에로 눈은 울고 있는데 입은 웃고 있어.
어떡해. 이 삐에로들 어떡해.
어떡해. 피에로들이었어.
Born to be.
아니, 근데 그걸 몰랐던 게 난 더 신기한데?
불쌍해.
아니, 첫째들은 첫째 나름대로 할 게 너무 많은 거지.
그래.
이게
주변을
거기까지 신경
지금
살필 여유까지 없어, 지금.
쓸 그런 게 없는 걸까?
실무하느라 계획 짜고.
<laughs>